반갑습니다, 여러분. 많은 분들이 구글 Docs 같은 클라우드 문서 만들 때 드라이브 들어가서 새 파일 눌러가지고 원하는 형식의 문서 눌러가지고 문서 작성을 시작을 많이 하실 텐데요. 인터넷 브라우저 창에 doc.new만 치면은 구글 Docs 새 파일이, 또 word.new, word.new만 치면은 MS Word 새 파일이, 또 URL로 직접 새 파일을 여는 건 아니지만 말랑말랑 한컴 스페이스에서는 아래아 한글 편집까지 가입만 하면 라이센스 구매할 필요 없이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그것뿐 이냐? 아니죠. sheet.new는 구글 스프레드시트, excel.new는 MS 엑셀, 이런 식으로 구글이나 MS의 오피스 웹 버전을 모두 자유롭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 뭐 MS 워드나 아래아 한글 한 달에 뭐 한두 번 쓸까 말까 한 정도다 보니까 이걸 결제하고 쓰기가 조금 아까운 거예요. 그래서 가능하면 저는 구글 Docs로 문서를 작성을 해서 보내는데 그 상대방이 그걸 다시 워드 파일로 변환해가지고 다시 보내는 경우도 많고, 또 관공서에서 다운받는 뭐 양식 같은 것들은 HWP 파일들이 꽤 많아요. 이럴 때 웹버전 MS 오피스나 말랑말랑 한컴 스페이스 같은 거 쓰면은 문서 수정도 가능하고 뭐 워드 파일이나 한글 파일로 다운로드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 아주 개꿀이라고 할 수가 있죠. 그리고 문서 작업할 때 꼭 웹버전을 이용해야 하는 이유가 있는데요. 내가 문서 작성해서 보내고 그쪽에서 또 수정해가지고 보내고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이 이 사람들이 동시에 한 파일을 보고 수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로 어마어마한 발명품이고, 이게 또 나온 지도 꽤 오래됐어요. 이게 꼭 동시에 같이 수정을 하지 않더라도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수정할 일이 있어 정말로 개꿀인데 왜 안 쓰는지 난 잘 모르겠다고. 여러분들은 혹시 아는데 안 쓰시는 이유가 있나요? 좀 궁금하네요. 어쨌든 개인적으로는 정말 너무너무 편하고 만족스럽게 잘 쓰고 있는 기능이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바라고요. 그럼 오늘도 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비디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들어가세요. <laughs>